영혼을 구원하여 제자 삼아 번식하는 송전교회에 나오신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일 감사 미션. 오늘은 따스한 인사대회입니다. 대상, 가족, 친구, 성도. 방법, 하나, 먼저 인사합니다. 둘, 표정을 밝게 합니다. 셋, 상대방과 눈을 봅니다. 넷, 인사말은 밝은 목소리로 합니다. 다섯, 감사한 내용을 셀방에 올려서 나눕니다. 오늘 감사한 일들을 감사일기에 기록합니다. 후속 조치 6단계, 게스트 만나기, 해피코스 권면, 기도짝, 기도생활 체크. 오후 예배, 해피코스 사전 기도회로 겸하여 모입니다. 본문 마태복음 22장 37절에서 38절, 제목 예배는 기둥입니다. 이 시간은 영혼 구원을 중보하는 기도 시간입니다. 모든 성도님들의 참여 부탁드립니다. 도심 속의 기도원 금요기도회. 본문 사무엘상 9장 21절에서 27절. 제목 열등감은 멋진 출발을 막는다. 금요기도회는 송전교회의 부흥의 진원지입니다. 금요기도회를 통해 자신, 가정, 교회, 지역이 부흥되도록 동참합시다. 수요예배. 본문 요한복음 3장 16절. 제목 복음 증거의 대상 유대인. 강사 김종철 감독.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우리에게 귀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모든 성도님들이 참여하길 기도합니다. 제자훈련. 장소 비전센터 중세미나실. 제자학교 평일반 4월 28일 금요일 오전 10시, 주말반 4월 29일 토요일 오전 7시 30분, 피플퍼즐 주말반 4월 29일 토요일 오전 10시 30분, 성경읽기학교 주말반 4월 29일 토요일 오후 3시 20분, 새가족 공부 주일반 5월 7일 오후 5시 30분. 연두 어린이 꿈축제 제6회 연두 어린이 꿈축제가 5월 5일 오전 9시부터 오후 4시까지 진행됩니다. 피크닉존, 키즈랜드, 그레이스 만나룸 이용 가능합니다. 개회식은 1시에 진행됩니다. 어린이 꿈축제 전단지와 꿈축제 영상을 활용하고 보내주세요. 홍보를 위해서 전도본부, 전도지 비치함을 통해 받아서 사용해주세요. 송전노인대학 목요일 오전 10시 30분 비전센터 아트홀. 이 지역의 어르신들이 행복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길 기도해주세요. 해피코스 일정 운영팀장, 총무리더, 헬퍼팀장 모임 4월 26일 수요일 예배 후 본당. 해피코스 18기 1주차 4월 23일 주일 오후 4시. 해피코스 리허설 토요일 오후 2시 송팀, 방송팀, 운영팀장, 실행총무. 몽기총 목회자 세미나 일시 4월 26일 오전 10시. 장소 송전교회 본당.
지역과 교회 어르신들을 위한 경로잔치 5월 25일 오전 10시 30분 경로잔치 공연, 그린 이벤트, 삼계탕 섬김, 선물 대상, 노인대학 어르신, 지역 어르신, 교회 어르신, 경로잔치 어린이 꿈축제 헌물, 경로잔치를 위해서 삼계탕 등을 준비하려고 합니다. 아이들을 위한 선물이 필요합니다. 감동에 따라 동참 부탁드립니다. 권사회에서 꿈축제를 위한 바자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참여 부탁드립니다. 확신반 간증. 지난 확신반 수료자 중에서 간증을 나누고자 합니다. 말씀을 통한 부흥이 임하고 있습니다. 축복해 주세요.
해피코스가 끝나고 확신반 교육을 받아야 한다는 말씀을 듣고 쉽게 결정을 내리지 못했습니다. 내가 끝까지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먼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확신반 수업이 8주라는 말을 듣고는 내가 끝까지 완주하여 승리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왜 확신반 수업을 들어야 하는 걸까? 하는 의문도 들었습니다. 8주란 시간이 조금 자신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친구인 경희성도와 우리 순종 더 순종 셀들에게 물었습니다. 왜 확신반 수업을 들어야 하는지, 나에게 어떤 의미가, 어떤 유익이 있는지. 경희성도와 모든 셀 가족분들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확신반 수업을 들으면 하나님을 더 많이 알 수 있고 그로 인해 믿음이 더 깊어져 은혜 받을 수 있다고 말입니다. 그 얘기를 듣고 결심했습니다. 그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을 믿으며 끝까지 승리해보자. 조금이라도 하나님을 알고 깨달음을 얻는다면 모든 시간이 아깝지 않았고 제 모든 일상이 하나님으로 채워질 거라는 믿음으로 확신반을 시작했습니다. 목사님을 절대적으로 믿고 확신반 수업을 시작했습니다. 저도 모든 것에 순종하며 모든 일을 제쳐두고 제자훈련에 집중하였습니다. 좋은 생각을 하면 자석처럼 좋은 일이 쫓아온다. 긍정에 대한 말씀으로 시작하셨습니다. 모든 말과 행동을 긍정적으로 말하고 행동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면서 수업을 들으라는 말씀이신 것 같았습니다. 제자훈련을 처음 하는 성도들에게 부담이 되지 않도록 생각하시고 말씀해 주시는 모습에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목사님이 저에게 어떤 말씀을 하고 싶으셔서 이렇게 열정적으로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말씀을 전해주시는 걸까 생각해 봤습니다. 모든 것을 부정적으로 바라보지 말고 부정적인 생각은 하지도 말자.
언제나 긍정적으로 나의 모든 삶이 행복해질 수 있도록 긍정적인 생각과 말과 행동을 하자. 맨 처음 확신반 수업을 하기 전 부정적으로 생각한 저를 반성했습니다. 왜 그래야 하는데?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라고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저는 그래, 그렇게 해보자. 너의 말이 맞는 것 같아. 라고 제 입술에서 나오는 말들이 바뀌도록 노력했습니다. 그러면서 하하하 특새에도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특새엔 참여를 할 수 없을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목사님께도 특새에 참여를 못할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목사님 대답은 친구네서 자고 새벽에 예배를 드리러 오시고 셀 가족들이랑 상의를 한번 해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의 생각으론 과연 나를 위해 희생해줄 사람이 있을까? 새벽인데 잠도 모자라고 힘들 텐데 라는 부정적인 생각으로 셀 리더인 정미정 집사님에게 물어보았습니다. 미정 집사님은 아무 거리낌 없이 데리러 와주겠다고 말씀하셨고 셀 가족이 다 모인 자리에서도 얘기했더니 6일 동안 하는 특새에 다 같이 요일을 정해서 이른 새벽 저를 데리러 와주셨습니다. 그리고 정미진 권사님은 하루도 빠짐없이 저를 다시 집까지 데려다 주셨습니다. 첫날 제가 미진 권사님께 기도를 더 드려야 하는데 저 때문에 기도를 못하셔서 어떡해요? 라고 묻자 미진 권사님은 내가 아무리 여기서 기도를 한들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겠니? 내 가족이 집에 가는 걸 어떻게 가야 하나 고민하는데 내가 여기서 모른 척하고 내 기도만 열심히 들어달라고 하면 하나님이 퍽이나 들어주시겠다. 그리고 웃으시면서 나는 경분성도를 데려다주는 게 기도야. 이렇게 가면서 같이 기도드리는 거지. 새 가족이 특새까지 참여할 수 있는 게 얼마나 복된 건데 라고 하셨습니다. 정말 쉽지 않은 행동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냥 남이라고 생각하면 모른 척하고 기도만 드리면 되는 일인데 저를 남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영적 가족이라고 생각하시면서 우리 셀 가족 모두는 저를 섬겨주시고 다 할 수 있다고 격려해 주셨습니다. 목사님, 목사님 말씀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안 된다, 도저히 할 수 없다 생각한 저에게 목사님께서 방법을 찾아주셨고 셀 가족들의 섬김으로 특새 6일 동안 저는 정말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기도하는 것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은혜를 받았습니다. 확신반과 특새를 하면서 정말 많은 것을 깨달았고 모두 긍정적으로 된다는 생각을 하고 기도를 드리면 다 이루어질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모든 것들이 전부 긍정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안 된다, 못한다, 할 수 없다라는 생각은 하지 않겠습니다. 모든 것에 감사하고 또 감사하며 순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라는 말씀을 성경에서 읽었습니다. 주님께 기도하며 언제나 주님을 생각하는 삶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한 주 한 주 수업을 듣고 목사님 말씀에 집중하며 언제나 깨달음을 얻으러 노력하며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제자훈련을 완주할 수 있게 당연히 해야 한다는 생각과 다짐으로 노력하겠습니다. 함께 제자훈련을 해주며 게으름 피우지 않게 옆에서 항상 할 수 있다고 격려해주는 우리 사랑하는 경희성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전도해줘서 제가 이렇게 변화되고 행복한 삶을 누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항상 섬겨주시는 우리 셀 가족 여러분들, 언제나 감사하다는 마음밖에는 표현이 어렵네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목사님, 지치지 마세요. 언제나 강건히 저희를 이끌어주세요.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주일 식사 교제와 셀모임 안내. 셀교회와 봉사 사역부에서 사랑으로 주일 식사를 섬기고 있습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칭찬 부탁드립니다. 셀교회에서는 셀원들과 함께 식사를 나눔해주세요. 카페나 교회 벤치 등에서 티타임도 가져주세요. 셀교회는 셀 교제를 통해 풍성해집니다. 주일 식사 봉사. 이번 주 라마나요셀 차순아, 이성숙비, 이은숙 권사님. 다음 주 순종셀 짝수달 다같이 교우동정 헌물자 명단 진사원 김진희 집사님 노인대학 닭볶음탕 어린이 꿈축제 헌물 무명 생수 1000개 송전 이동도시개발 어린이 음료 1000개 미단푸드 과자 10박스 용인기독교 총연합회 히브리서 10장 24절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헌물한 분들께 대해서 격려와 감사를 나누길 부탁드립니다.
이동읍장님.
다음 주 주일 설교 본문 예레미야애가 3장 18절에서 26절 제목 과연 희망은 있는가? 다음 주는 어린이 주일입니다. 함께 기도로 참여 부탁드립니다. 금주 말씀을 묵상하며 적용해 주시고 셀 모임에서 나누어 주세요. 그리고 다음 주 설교 말씀을 미리 읽고 기도로 준비해 주세요. 송전교회 비전 소식 바울셀 셀리더 임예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